함께 최고위원도 뽑아요. 근데 이번에 제도가 바뀌어가지고 권역별로도 부분별로도
안녕하세요. 저는 빰빠람빠쭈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스페셜 한번 해보는데요. 네, 제가 하고는 있었는데 방송은 못 찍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도 많이 계신데, 죄송합니다. 지금 우리 한번, 네, 죄송합니다. 이거 광복절 같은 건 다 했고요. 꺼져, 꺼져. 한번 오랜만에 스페셜 플레이 해본데요. 제가 계급이 올랐고요. 총이 제가 많아졌어요. B급도 많아졌고, 또 이거는 오늘 받았고. 근데 스페셜 많이 발전했더라고요. 편지 안 왔나? 안 왔고 많이 발전했어요. 막 칼전 생기고 클랜칸전, 저격전, 권총전, 수류탄전, 깃발전, 난투전, 네, 그런 것도 다 생겼고요. 지금 권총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썩었고요. 네, 가져왔습니다. 너무 고수들이 많고요. 됐어요. 여기 딱이네요. 제가 딱이네요. 옆에 썩었고요. 아, 썩었어. 왜 글럭을 들어? 아, 왜 글럭을 드네. 님들 들으기 좋게 소리를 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고수들이신가? 빨리 해야 돼. 네, 님들 듣기 좋으시게. <laughs> 생명, 런닝맨. 안 돼. 죽으셈? 죽으셈? 아, 잘못다! 또 여기 우리 고수님께서 아주 화력을 보여주시는데. 아, 저기, 오씨. 안 돼. 저거 온다고. Double kill. Good. 그시고. 죽어! 글럭 든 놈. 뒤지세요. 이렇게 뒤졌고. 아, 어쩌다. 안 돼! 내가 글록한테 지다니. 데저트 이글 대 글록에서 내가 졌다니. 아, 네. 다음은 저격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들 보셨나요? 제가 사진도 제가 유튜브 기능을 몰랐었나봐요. 그래서 닉네임도 바꾸고 했습니다. 아, 죽어. 오, 씨발.
아니, 얘 바본가. 뒤에 적이 있는데도 쏴는데도 몰라. 에휴. 아, 뭐야. 대회에서 훈련병이면 거기서 계시는 게 좋을 듯. 죽어, 죽어. 에휴, 도전을 못했어. 쿵쿵. 예, 권총전은? 어? 어, 뭐야, 렉인데? 방금 막 어때? 표식이 됐다. 장전! 오! 야, 이 사람 짱 잘하시네. 저는 썩었고요. 아, 내가 왜 이래 못하지? 아, 실력이 쟤 뭐하냐? 시체적인 일. 빨리 갑시다. 위장군님이 잘하시네. 예, 저격전 하도록 하겠습니다. 무기 판매하고요. 아, 꺼져. 셔블 리퀴엠. 아, 맞다. 저격전 한다고 했지. 제가 총이 좋은 게 없어서 그 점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여기 좋지. 열, 응? 잠깐만. 나 혼자 하는 줄 알았네. 저격은 내가 잘하지. Fuck you. Nice. 전교 1등 빼기. 역시 못하네. 그럼 꼴등 아니요. 전교 1등 빼기는. 내가 왜 썼지?
Taking fire! Taking fire! Taking fire!
고자! 짜님 죽을걸?
Taking fire!
앙, 누구세요? 아, 우리 팀 지고 있죠? 기모티 클랩. 저거 극혐 캐릭터인데. 극혐 캐릭터 죽였습니다. 잘했죠? 아, 아우, 극혐, 아우. 크리티컬. 잘 맞았고요. 아, 떨어진다가 아니라 목 디스크가. 아우.
오, lag, lag, lag. 왜 가만히 있어? 나를 빨리 죽여야지. 그래서 4kill이네. 챙겨 1등 몰배. 이거 왜 이렇게 빨갛게 됐어? 헐, 소름. 오이, 야, 빠따, 빠따, 빠따. 18. 아, 나. 오, 다 죽었어. 안 돼. 너 못한다.
Take cover. I'm on it. I'm on it. Enemy down. Enemy down.
오씨, 죽었어. 뭐야?
Taking fire.
아, 기모띠.
Enemy down. Enemy down.
기모찌. 기모찌. 아, 빨리 죽여야 돼, 빨리 죽여야 돼.
Enemy down. Taking fire. Enemy down. Taking fire.
뚜루뚜뚜.
Enemy down. Taking fire. Taking fire.
아! 오. 어느새 이렇게 B급을 많이 내놓았어. 아. 됐다. Nice. Nice.
Taking fire.
어우, 죽었다. 잘 죽어.
Enemy down. Enemy down.
역시 스나는 너무나도 못한다는.
Taking fire.
쥐쥐.
Taking fire.
어.
Taking fire. I'm on it. I'm on it.
에이씨. 골드 AKM. 골드 AKM이야?
Taking fire.
아, 너 왜 이렇게 잘해? 아, 빛이 아니구만.
Enemy down.
이 새끼다.
Enemy down. I'm on it. Enemy down. Taking fire. Taking fire.
아, 따따. 저격수 있네.
I'm on it. Enemy down.
위에서 날라올지는 몰랐지? 오예. 저기 있는 거 다, 아, 즉시벌 쓰고 싶은데 안 돼. 아, 저기 달콤한 아래. 애들은 또 어디에 쏘는 건지. 어, 뜨뜨뜨뜨. 아, 얘 뭐야, 얘 뭐야.
Taking fire. Enemy down.
Nice.
On it. Taking fire.
우와. 빰, 빰, 빰.
I'm on it. Enemy down. I'm on it.
아, 오호.
Taking fire. Enemy down.
얘 뭐야. 얘들아, 여기는 위험하다. 오호,
Taking fire. Enemy down.
Nice. 돌진. 아, 네.
I'm on it. Taking fire.
와, 이네.
Taking fire.
샷충이네.
Taking fire.
여러분, 여기 스스로의 샷건전이 있으면 좋지 않아요?
I'm on it. I'm on it.
아래는 없다.
I'm on it.
근데 또 샷충이 지금
Taking fire. Taking fire.
샷충 보소. 아, 너무 많이 죽었는데 샷충이 빡친 K2 일단 권총전을 할게요. 하고 하고 하고.
아까 좋았었는데.
Let's move. Enemy down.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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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Taking fire.
렉 먹었다.
Enemy down. Taking fire. I'm on it. Taking fire.
띠바.
I'm on it.
죽어버려, 죽어버려.
Enemy down. Take cover. Enemy down.
<laughs> 아, 진짜 웃겼어.
I'm on it. Enemy down. I'm on it. Taking fire. Taking fire. Enemy down. I'm on it. Enemy down.
애들 저격하고 있어.
I'm on it.
아, 방어해야 돼. 아씨. 저기 아래 지금 엄청난 일이 벌어져. Critical 고자샷. 근데 제가 lag을 먹었나요? 지금 50바. 아니, 왜 lag이 먹었어?
Enemy down. Enemy down.
죄송합니다. lag이 먹어가지고요. 자, 2편으로 다시 뵙겠습니다.